모아요. 집에 항상 피로회복제를 구비해놓는 인물. 특히 영상 편집 시 복용량 증가. 모아이들은 이를 엘릭서라고 부르며 친근감을 표현할 정도로 모아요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다. 모 게임에선 지나친 포션의 남용은 체력에 좋다지만 현실에선 다소 이야기가 다르다. 다량의 카페인으로 인한 부작용, 강력한 탄산으로 인해 10초에 한 번씩 나오는 용트림, 생각보다 높은 칼로리 때문에 늘어나는 뱃살의 압박까지 있기 때문이다. 결국 모아요는 다이어트를 내년부터 할 것을 다짐하며 우선 엘릭서를 끊어보기로 결심하지만 지루한 편집을 하다 보면 또다시 찾게 되는 그 녀석. 이렇게 악의 굴레는 계속 반복되는 것인가. 그 와중에 모아요는 영악하게도 정규 콘텐츠에서 매우 노골적인 러브콜을 보내기도 한다. 아니, 당장 구입해야겠는걸. 대기업 유튜버들은 이런 식으로 어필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하고 모아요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고는 10초마다 돌아오는 용트림뿐이었다. 이때 아무도 찾지 않는 모아요의 메일에 의문의 의뢰가 왔다. 꿈은 이루어진다고 했던가. 갑자기 분위기 광고. 내일의 체력을 오늘로 땡겨오는 느낌의 엘릭서. 묘하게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지만 현실이 허락을 하지 않는가? 그런 분들을 위해 현직 약사가 직접 제작한 프리미엄 피로회복제 에너지밸런스 에너지온 이온. 에온이 아니고 이온. 섹시 도발적인 디자인의 보틀 안에 담긴 이 친구들이 주인공이다. 카페인은 좋은 것들만 챙긴 이기적인 녀석들이라 할 수 있다.
없어요.
이온은 단백질의 단분자 형태의 핵심 요소를 공급한다.
아미노산,
근육 생성 및 근손실률 방지,
아르기닌과 엔겔비타,
지구력 향상 및 근육의 영양 공급, 노폐물 배설 및 활성산소 방어 등의 효과로 에너지 밸런스를 발휘한다.
미강 추출물.
여기에 이온 맨즈에는 페루의 산삼이라 불리는 마카가 함유되어 있다. 주요 효능으로는 정력, 이건 여러분들에게 그닥 도움이 되지 않으니 탈모 방지 효과를 강조해본다. 장래에 눈물 흘리며 자라나라 머리머리를 외치고 싶지 않으면 미리 대비해보자. 이온 우먼즈에는 미강 추출물의 함유로 피부 미백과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다. 어때요? 이제 이 제품을 사고 싶지 않은가? 아니라고? 그렇다면 이 영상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된다. 모아요. 집에 항상 이온을 구비해놓는 인물. 아까와는 내용이 다르다. 그렇다. 이제 그의 엘릭서는 이온이다. 영상 하단에 링크를 타고 잃었던 활력을 되찾아보자. 참고로 모아요 초특가라고 한다. 정말 대단해. 총총.